주식으로 부자되기 도군TV입니다. 테슬라 관련 소식 전해드릴게요. 테슬라 주주인 소연님은 테슬라 OTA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로 해결된 안전 리콜 관련 언어를 변경하도록 NHTSA에 권장하는 새로운 청원을 시작했습니다. NHTSA의 OTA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리콜로 분류하는 것을 중단하고 OTA 업데이트로 문제가 해결된 후 몇 달 후에 종종 발송되는 종이 리콜 통지의 사용을 중단할 것을 촉구하는 청원인데요. 과거 많은 언론 매체는 테슬라가 OTA로 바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도 리콜이란 단어를 쓰며 공포감을 주었고 테슬라 주가에 악영향을 끼치기도 하였죠. 이로 인해 회사의 문제가 크게 있는 것 같은 FUD 기사들도 많이 나오면서 주주들은 피해를 입었습니다. 이 청원은 NHTSA가 OTA 업데이트를 리콜이라고 부르는 것을 중단할 것을 촉구하며 고정 댓글에 바로가기 링크를 해놓았으니 클릭해서 현 상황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만들고 있는 현 시간 기준 서명이 5,000명을 넘었고요. 참고로 이 청원이 받아들여져 테슬라의 물리적 리콜이 아닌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로 해결 가능한 부분에 리콜 단어만 쓰지 않아도 테슬라 투심을 올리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최근 Tesla Bot AI 팀이 관리자 구인의 공고를 게시했는데요. 새 채용 공고에는 이족 보행 로봇에 대한 end-to-end 학습을 추진할 최초의 기술 프로그램 관리자를 찾고 있다고요. 이제 end-to-end 학습 프로세스는 규모에 맞게 완전히 운영될 수 있을 만큼 성숙해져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Tesla Bot의 end-to-end 학습이 이제 본격화되고 있다는 걸 암시하며 앞으로 더 빠른 성장을 기대해 볼 수 있겠네요. 이후에 추가 영상 올릴게요. 도군TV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